안녕하세요. 6월 27일 월요일입니다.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반등하면서 정말 기분 좋은 월요일이 시작되었는데요. 이틀 연속 오르니까 이거 바닥 찍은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도 들고요. 조금은 한숨을 돌린 하루였습니다. 지수 먼저 살펴볼게요. 코스피는 1.49% 올라서 2401.92로 간신히 2400을 넘었네요. 코스닥은 2.71% 올라서 770.6으로 마감했고요. 선물은 1.25% 오른 316.6으로 마감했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요. 외국인이 2,600억 원가량 매수를 했고요. 개인과 기관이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의 매도가 강했네요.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 개인이 홀로 순매수했습니다. 선물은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있었고요. 개인과 외국인의 매도가 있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면요. 11.7원 내린 1286.5원으로 마감했고요. 오늘장 특징을 보면요. 낙폭과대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감에 따른 반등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블룸버그의 현대차 긍정적인 보도가 있었지요. 일론 머스크 미안, 현대차가 미국 전기차 조용히 지배 중이라는 긍정적인 뉴스로 인해서 자동차 부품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현대차, 기아 모두 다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친원전 정책에 대기업 투자가 강화되고 있고 나토 회의에서 원자력 협력 등이 논의될 예정으로 인해 원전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본격 장마철 시작에 태풍 장마 테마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국산 1호 코로나 백신 허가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무상증자 권리락 착시 효과에 급등을 했고요. 장 초반에 25%가량 상승을 해서 정말 상한가 가는 줄 알았습니다. 노터스는 덩달아 상한가를 갔고요. 무상증자 이슈로 핫했던 봉구우먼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전자가 애플망고를 인수하면서 전기차 충전 솔루션 사업에 본격적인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덕에 LG 헬로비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일제약 국제약품이 국내 최초 레바미피트 성분 안구건조증 치료제가 신약 허가를 받았습니다. 레바아이 점안의 공동 개발로 인해서 강세를 보였고요. 카카오게임즈는 우마무스메 매출 순위 호조로 인해서 상승을 했고요. 우리 금요일에 살펴보았던 셀트리온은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판매 승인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고요. 아미노로직스는 곡물 대체제 부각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WHO의 원숭이 두창 비상사태 미지정에 관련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등이 하락을 보였어요. 기산텔레콤은 24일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에서 제외됐고요. 거래 재개 첫날 18%대로 급락을 했습니다. 하나금융지주는 외국인 순매도 물량 출회에 하락을 했고요. 우리금융지주는 금융규제 및 경기 하락 우려에 하락을 했습니다. 금융주들의 흐름이 오늘 좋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의 픽입니다. 동진쎄미켐.
PR 등 반도체 핵심 소재 전문 제조기업이고요. KrF PR의 구조적 증가가 지속되고 있고 3D 낸드 부문 시장 점유율 1위라고 합니다. 삼성 3D 낸드 및 double stacking 채용 확대로 소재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공동 개발해온 EUV PR 상용화가 가시화될 전망입니다. 동진쎄미켐도 하락 후에 금요일부터 이거래일 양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5일선 위로 올라왔고요. 1%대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삼성전기, 삼성그룹 계열의 종합전자부품 생산업체고요. 부품주의 끝판왕이라고 합니다. 현재 주가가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 낮다고 하네요. 최근 주가 하락은 과매도 구간이라고 하고요. 패키지 기판 투자는 해당 산업 성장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삼성그룹 전반적인 추후 신사업들의 방향성이 중요하게 주목을 받고 있고요. 기존 노후 기판을 정리하고 BGA, CSP 선제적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주가 흐름 보세요. 정말 모멘텀도 좋고 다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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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쩜 이렇게 주가는 반영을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삼성전기 역시 금요일에 양봉을 보이면서 오늘 이거래일 상승 중입니다. 오늘 5일선 위에서 3.05%로 거래를 마쳤고요. 나노신소재, 디스플레이, 반도체, 태양전지 등의 나노소재 전문 생산업체고요. 2차전지 전극에 적용되는 CNT 도전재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소재 기술 변화로 인한 수혜도 받고 있고요. CNT 도전재 성장의 수혜주라고 합니다. 나노신소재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주가 흐름 좋습니다. 최근에 조정받고 있고요. 역시 5일선 위에서 보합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기관의 수급이 좋고요. 포스코케미칼, 포스코그룹 계열의 내화물 제조에서 시공까지 일관 체제를 갖춘 종합소재 전문 업체고요. GM과 양극재 합작사를 설립했습니다. 양극재 핵심 소재 전구체의 국산화도 성공을 했고요. 포스코케미칼 역시 조정 중에 있고요. 오늘은 1.31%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카카오는 모르시는 분 없죠? 모바일 메신저, 어플리케이션 개발, 모바일 플랫폼 구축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카카오가 인터넷 포털 서비스 제공업체 다음을 통해 우회 상장을 했습니다. 국내 1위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포함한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가입자 기반을 대상으로 모바일 게임, 모바일 광고 등의 서비스를 연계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신작 우마무스메가 최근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카카오페이 플랫폼 핀테크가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낙폭 과대로 인한 반발 매수 유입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정말 엄청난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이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웠었는데요. 조정하면 반드시 살 거야 했는데 결국 사지 못하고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네요. 5일선 위에서 강보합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입니다. 휴비츠, 안정적인 실적을 보자. 2분기 프리뷰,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3분기 실적의 변수는 상해 휴비츠 영업의 정상화라고 합니다. 목표 주가는 15,500원으로 상향했고요. 휴비츠가 쌍바닥을 찍고 오늘은 61선 위에서 약보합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삼성 SDI 반가운 호실적, 2차전지 부문 지나친 저평가 구간이고요. 2분기 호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120만 원으로 상향했고요. 삼성 SDI가 옆으로 횡보하면서 박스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121선 뚫지 못하고 3.45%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기관의 수급이 계속해서 좋습니다. 내일장 전략입니다. 코스피 역사적 하단 구간이고요. 아직 매도 자리는 아니라고 합니다. 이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하라고 하는데 정말 이익을 길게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반등 시에 현금화하라는 전략도 있고 하니까 조금 헷갈리긴 하네요. 개별주보다 대형 우량주 저가 매수 기회라고 하고요. 환율 5일선 이탈, 원화 강세 지속 여부를 확인해 보자고 합니다. 환율이 1280원까지 하락 시 시장은 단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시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게 단정이라고 하죠. 요새 워낙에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이 거래일 반등하고도 바닥을 찍었다, 상승의 시작이다 라고는 누구도 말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반등은 나왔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불확실한 그런 장인 것 같고요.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은 했지만 오늘 역시 한 종목도 탈출을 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빨강빨강 하는데도 아직까지 수익권에 가려면 조금의 연속성이 더 필요해 보이고요. 하루빨리 탈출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